알록달록한 세상 보러 가죠.
그럽시다.
넌 알록달록한 세상 모르잖아. Let's go.
<laughs>
이거
원숭이에요.
오는 거 좁혀!
할게요.
호빵 깨고 호빵 깼어요.
오는 거 이속 기다렸다 한 번에 갈 듯?
네.
이속 on이요?
이,
아나한테 가죠.
브리 개피.
아나한테로. 정면 정면으로. Go go 정면으로.
영, 고고고.
가자 가자.
아나한테 아나한테.
하나필.
나이스. 브리원 브리원 브리원.
호빵.
브리 원.
먹고, 하나까지.
아나원.
겐지도 원.
겐지 아나 다원.
먹고.
킬 나와야 돼. 킬 나와야 돼. 그 우리 팀이야 우리 팀. 오케이 윈선 먹고 거점.
까비.
일을 줬는데 이게 느려 키리코가. 아유.
메이 나왔어요. 토르 토르비욘 빠지고.
네, 확인. 야타 나네, 야타.
그리고 브리 빠지고 야타.
이거 한번 이, 왼쪽 왼쪽 오죠 다들? 또 왼쪽으로. Come on come
왼쪽?
고고, 왼쪽,
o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쪽.
이속키고 한 번에 브리기테나.
덮어요.
어차피 이 벽을 하나 막, 막을 거거든요.
근데 메이벽 생각해야 돼. 그래서 차라리 그냥 정면에서 하는 게 나을 수도.
예, 그니까
네,
이쪽에서 뛰죠. 이쪽에서 왼쪽에서.
왼쪽 확인. 저 보자. 보자 빠지고. 빠짐. 오른쪽 간다, 쟤네. 반대쪽으로.
윈선 녹이죠 이거?
윈스턴 녹이죠?
고고고고고.
못 녹이나?
원수 필. 나이스.
다 물렸, 다 물렸어.
나이스.
고고고.
너무 잘 넣었.
시프트 스팀, 스팀.
메이원?
어, 힐러 쪽 갈래? 힐러 쪽 갈래 했죠? 위쪽 가면서.
메이 반피.
메이원 메이 야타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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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앞에, 앞에, 하나까지. 선 빠짐. 나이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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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원.
겐지, 겐지필.
잡아.
죽여, 죽여.
다 잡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번에 키리코 궁 있어요.
이번에 다시 오른쪽 여기.
네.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어디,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힐 밴 먹고 터질 수 있어요 가까워서. 하지만
아, 키리코 궁부터 먼저 쓰면서 들어가면 돼요.
좋아요.
오케이. 벽 조심, 벽 조심.
키리코 궁 이제 거의 일 퍼 남았는데 딱 이제 됐어요.
오케이, 됐다.
갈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뭐야 다 어디 갔냐?
좋은 멍 간다.
왼쪽, 왼쪽.
왼방 왼방 왼방.
망했다. 내부대 민할까요, 이거?
Go.
고고고고고고. 선 빠지, 선 빠지. 선 빠지, 선 빠지고.
아, 아! 메이원, 메이원.
어 이게?
아, 근데 위너, 아직은 winnable.
됐어.
아직까지도 winnable.
근데 지금은 진 거 같은데?
그냥, 그냥 winnable로 생각하고 해요. 그럼 될 수도 있어.
이 방 안에서는 안 하는 게
아비.
네, 배아가는 메이가 있네.
벽 때문에.
빠지 없어.
너무 급하게 들어갔다.
까비, 까비.
아깝다. 메이 윈선 하나라도 잡았으면 되는데. 갈까요?
손도 너무 빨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죠 이거.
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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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힐 밴 조심하고.
가시죠. 야타 오른쪽.
야타한테 폭 찔래요, 이거?
어, 힐 밴 빠졌다.
힐 밴
힐 밴 빠졌다.
자,
힐 밴 빠지고.
바로, 바로.
고고고고고고고. 가능, 가능, 가능?
뒤에 원숭이가 갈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는 거 같아. 후방 먼저 깨줄게요. 깼고.
원숭이.
겐지 튕겨내기 빠졌고.
메이필.
겐지 반피.
잡았고.
야타. 야타 one.
얼었다. 오, 나이스.
앞으로 앞으로 이속 쳤어 익혔어.
원숭이 뒤에 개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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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봐야봐 봐야 돼 봐야봐.
원숭이 궁 없어요.
겐지 one.
필인데, 겐지?
겐지 one 겐지 one. 겐지 one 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윈선 하나.
거점 먹어야 돼요.
또 밟아줄 듯?
겐지 궁 빠지고
원숭이 궁 빠졌고.
원숭이 궁 빠졌고.
벤처 났어, 벤처. 루시우. 정면 여기 대기해보세요.
솜브라.
저 못 쓰게.
솜브라 나왔어요.
윈선부터 때려보죠.
지금이다!
윈선 일 벤.
원 힐러 다 힐 안 하자. 힐러 없다. 나이스. 천천히. 어쩌면 원숭이만 돌.
원숭이 반피, 원숭이 반피, 원숭이 반피. 나이스.
오, 루시오만 오지게 보네.
나이스.
좋아요. 바꿀까요, 여기서? <laughs>
좋죠.
러시 근데 카운터 치는 게 꽤 힘들어가지고 그대로 한 번 더 해도 될 것 같아.
아, 한 번 더 할까요? 그럼 괜찮을 듯. 네.
우트란 해봅시다. 우트란.
틀리지 않았다.
가봅시다.
아, 강도 좀만 줄이고 싶다. 잠시만요. 빨리 줄였으니.
오, 우리가 메이 좋아요.
오 초.
됐다, 됐다.
테러를 막고 상대 면상을 친다. 좋아요. 가져 가져.
좋아요.
바로 바로 뭐 앞자리 먹고 앞으로 치고 나 팔아 나올 것 같았어.
아, 파라.
아니, 앞자리 먹으면 돼 여기.
괜찮아, 괜찮아. 얘네 못 나와, 이거. 라인 볼게.
라인 좁혀.
빠지고.
라인 one.
라인 업. 파라라서 빨리는 거 조심.
까비.
좁은 데서 하면 안 돼.
네, 못 걸렸다.
트레가 거점 관리해주고 이 층에서 먹으면 돼.
이. 힐 안 먹어도 되겠죠?
이러면 정면으로 그냥 거점 바로 들어올 것 같은데.
네. 어디로 올려나? 정면, 정면, 정면. 앞쪽까지 대기할게요.
예. 벽 치고 그냥 싸먹으면 될 듯?
네. 이 층 키리코.
키리코.
파라 돌아요.
파라 돌았고. 벽 치고 라인 먹죠?
네. 먹자, 먹자. 가능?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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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앞에?
라인, 라인, 라인.
힐인데.
불사. 라인 one.
라인 땡기고, 라인 땡기고. 잡았고. 딱 빠지고.
아, 죽었다잉. 루시 없어요. 원일.
오케이.
키리코 프리 딜 뒤에서. 트레가 봐줄 거예요. 금방 가요.
아깝다, 이게 안 땡겨져?
우리 탱커 케어, 탱커 케어.
오케이.
바티 원, 바티 원.
바티필, 와, 씨. 때리면서 가다가.
거점 최대한 먹어보죠.
유준이 영혼의
저한테 네 명 있어요.
와, 까비.
맞다이 중.
아. 이거.
까비.
아비. 이바.
거점 바로 어 이거 트레님이 먼저 일단 거점 터치해서 한번 어그로 빼줄래요?
네.
정면으로 가서.
어그로 빼고 바티 위치 보고 바티 먼저 보실래요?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그냥 저희 거점 터치하고 눈보라 깔고 먹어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바로 가죠, 그냥 바로 가죠.
들어가자, 들어가자.
고, 고.
뒤에 키리코? 뒤에 키리코부터 못 보나?
오케이.
개피 많아요. 턴 이어갈게요. 파라? 파라 못 나는 거?
파라, 파라.
아비.
거점 저희 거예요.
확실하게 먹을게요, 그냥 뺐고.
거, 거점에 농성해야 돼요.
파라필.
천천히.
네, 거점 들어갈게요, 이제. 칼도 바뀌는구나, 이거.
키리코 드랍한 거.
필, 바티.
디바, 디바, 거점 디바.
필, 까비. 디바기, 디바기.
디바 원. 디바 원.
파라 필.
디바원.
파라 필.
펑펑펑.
오, 쉣! 큰일 날 뻔했네.
파라필. 나이스. 바티.
나이스.
부탁 먼저 깨는 중. 나이스.
나이스.
와, 개판 인파이팅이다.
하데이, 하데이.
어, 나이스.
아대, 아대.
아, 근데 이때 루슈가 지렸던 것 같은데. <laughs> 저렇게.
뭐야? 어, 좋았다.